간혹은 이제 환자분들 오셨을 때 요새 이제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포토샵 같은 걸로 손을 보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간혹 제가 물어봐요. 그 인스타그램 저기 좀 보여달라고. 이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이 뭐냐고 여쭤봐요. 왜냐면 그게 이제 본인이 추구하는 얼굴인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하는 건데, 친구들 안녕? <laughs> 네.
코 모양도 유행 같은 거 있어요?
그렇죠. 예전에는 유행이 되게 심하게 탔었어요. 반버선? 그런 반버선 코라고 그래서 되게 유행을 많이 탔었는데, 이제 그런 반버선 코를 수술하셨던 분들이 어울리는 분들도 계셨지만 어울리지 않으셨던 분들도 되게 많았었기 때문에 재수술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는 오히려 유행 쫓아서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훨씬 줄은 것 같아요. 자기한테 어울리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주세요가 더 많기는 해요. 근데 사실 문제는 나한테 어울리는 게 어떤 건지 모르신다는 게 문제가 되죠.
그쵸.
물론 여러 가지 기준이 다 있어요. 되게 굉장히 많고, 그래서 얼굴에서 전체적으로 비율을 봐야 되는 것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저는 제일 먼저 보는 거는 이마에서부터 내려오는 선부터 봐요. 뭐 성형외과 교과서에는 뭐 Ricketts line 뭐 이런 데서 이렇게 턱에서부터 입술을 지나서 코끝까지 가는 선, 뭐 이런 선도 있고 되게 기준이 많아요. 근데 그건 사실 대부분 서양에서 나온 선들이에요. 제가 해보니까 우리나라 분들은 대부분 이마에서 내려오는 선을 보는 게 제일 맞아요. 자, 요 두 분 굉장히 두 분 대비되는 얼굴이거든요. 왼쪽 분은 약간 남성형 골격이고 서양형 골격이에요. 오른쪽 분은 굉장히 동양형 얼굴이고 여성형 얼굴이에요. 누가 더 예쁘다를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골격의 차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이마가 높고 눈썹뼈가 튀어나오고 안구가 들어갔어요. 그에 비해서 오른쪽 분을 보시면 이마가 낮고 눈썹뼈가 거의 튀어나오지 않고 안구는 오히려 돌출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분하고 이분을 같은 모양으로 수술을 할 수는 없어요. 당연히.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되는 라인이 비순각이라고, 코비자 입술 순자 써서 코하고 입술하고 생기는 각도. 여자분들이 평균 예쁘다고 하는 코의 비율이 95도에서 100도 정도 돼요. 여기가 각도가. 근데 이분이 보시면 90도 정도밖에 안 돼요. 정면에서 보면 조금 답답한 인상을 줘요. 콧구멍이 너무 안 보여서. 수술 후의 모습이 이거예요. 정면에서 보시면 이런 차이가 나요. 콧구멍이 적당히 보이죠. 정면에서 보면 사실 차이를 그렇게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옆에서 보셨을 때 콧대가 낮았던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이 두 분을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경우에는 직선형 S자 곡선, 그러니까 서양형 골격이고 약간 남성형 골격일 때는 직선형 S자 곡선을 그리면서 콧대가 올라가 줘야 되고, 대신에 거기서 그냥 직선으로 떨어지면 약간 남자 코가 돼요. 그 남자 코가 되는 걸 피해주기 위해서 코끝은 살짝 들어주는 그런 형태의 각도가 제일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저 오른쪽의 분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마가 낮고 눈썹뼈가 튀어나오지 않고 안구는 오히려 돌출처럼 보이는 경우는 완만한 S자 곡선을 그리면서 코끝은 살짝 동그랗고, 대신에 입술하고 코하고 생기는 그 아까 비순각은 아까 제가 95도에서 100도라 그랬잖아요.
왼쪽에 남성형 골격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 100도 가까이까지 올라가도 괜찮은데, 저런 경우에는 코가 길지 않기 때문에 너무 들리게 되면 코가 짧아 보이는 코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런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90도에서 95도 정도 뭐 이런 이제 비율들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성형 골격을 가지고 계신 분한테 이런 왼쪽에 있는 높고 큰 뾰족한 코를 만들어 놓으면 코만 보이게 돼요. 그리고는 이제 코의 높이의 시작점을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할 때, 보통 이제 서양 분들 같은 경우는 쌍꺼풀 라인이 깊고 크잖아요. 그래서 코의 시작점을 눈을 크게 떴을 때 쌍꺼풀 윗선에서부터 코가 시작하는 게 좋다라고 해요. 근데 한국 분들은, 동양 분들은 그거보다는 조금 낮은 게 나아요. 그리고 약간 귀여운 듯한, 약간 동안인 듯한 느낌을 좀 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거보다는 조금 낮은 게 제일 이상적이기는 해요. 자, 보시면 이 쌍꺼풀 윗선에서 코가 시작하죠. 이 빛의 반사점이 코의 시작점이에요. 우리가 흔히 그렇게 인식을 하거든요. 그 오른쪽 분 같은 경우에 보면 그거보다는 조금 낮은 데서 시작하게. 왜냐면 저분 같은 경우에 너무 올라가 버리면 얼굴 전체가 동글동글한데 코만 길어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생기는 거예요. 두 분만, 이런 두 종류의 분들만 계시는 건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남성형 골격, 서양형 골격일 때는 아무래도 코가 높고 크고 뾰족하고가 잘 어울려요. 반대로 동양형 골격, 그 여성형 골격이라고 흔히 불리울 수 있는 그런 분들은 코가 전체적으로 완만하게 높아지면서 코끝이 동글동글하게 넘어가주는 그런 정도의 모습이 제일 예쁘거든요. 네, 자연스럽고. 코가 얼굴에서 차지해야 되는 퍼센트가 있거든요. 양쪽 귀끝을 기준으로 얼굴을 이렇게 세로로 5등분을 나눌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코는 이 가운데 5분의 1에 포함이 돼야 되고 눈 사이 간격에 들어오는 게 어울려요. 그거보다 코가 넓으면 코가 유난히 펑퍼짐해 보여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콧볼을 조금 줄이는 게 도움이 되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콧볼 축소를 좀 보여드리기는 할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코 수술을 하실 때 수술 후에 코의 높이를 상중하라고 제가 나눠드려요. 서양형 골격이고 남성형 골격인 분들은 수술 후에 높은 코가 어울리고, 그냥 일반적인 분들은 중간 코가 어울리고, 너무 여성적이고 이마나 이런 데가 납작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약간 자연스럽게 낮은 듯한 코가 잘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안에서 또 상중하가 있어요. 두 단계 정도로 저는 보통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하는데, 첫 번째 상중하는 제가 결정해요. 왜냐면 그 부분에서까지 환자분들한테 결정권을 넣어드리면 배가 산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상중하는 환자분들한테 선택을 하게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코 수술을 하고 싶다 그러면 중간 정도의 코의 높이가 잘 어울리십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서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뭐 그 선택이 힘들잖아요. 근데 되게 쉬워요. 그 중에 상은 그래도 전 오똑한 코가 좋아요가 상이에요. 중은 원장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다음에 하는 저는 그래도 자연스러운 게 좋아요 가 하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가지 않게 저는 딱 이렇게 가이드를 정해드려요. 딱 여기서 요 안에서 선택하세요 가 되는 거예요. 거의 이제 환자분들하고 늘 그렇게 상담 시간이 좀 긴 편이라서 뭐 얘기하다 보면 대부분 다 수긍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결과가 안정적으로 나오면 좋아들 하세요.